열왕기하 18장 9절로 18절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우리는 지난 주일에 신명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앞에 두 가지 길을 두셨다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그 하나는 생명과 복의 길이고요. 다른 하나는 사망과 화의 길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열왕기하 18장의 본문은 바로 그 두 길이 역사 속에서, 실제 역사 속에서 어떻게 나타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먼저 북이스라엘은 사망과 화의 길을 걸어서 결국 멸망에 이르렀고, 남유다의 왕 히스기야는 생명과 복의 길을 걸어갔지만 그 길 위에서도 큰 위기와 시험을 맞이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봅니다. 사실 기대하기는 그 길 갔으니까 그런 위기 없이 그냥 쭉 갔으면 좋겠는데 위기 상황을 맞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거죠. 열왕기는 이 두 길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는 다윗의 길이라고요. 그리고 다른 길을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이렇게 부릅니다. 다윗의 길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순종의 길이고요. 여로보암의 길은 하나님을 떠난 불순종의 길을 의미합니다. 오늘 말씀은 히스기야 시대에 실제로 일어난 역사적 사건을 담고 있지만 이스라엘 왕조실록에 해당하잖아요. 동시에 오늘날 우리에게도 잘 적용되는, 딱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우리 힘으로는 도무지 해결할 수 없는 위기를 만났을 때 우리는 무엇을 혹은 누구를 의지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생명과 복의 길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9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4년 곧 이스라엘의 왕 엘라의 아들 호세아 제7년에 앗수르의 왕 살만에셀이 사마리아로 올라와서 에워쌌더라. 당시 앗수르는요, 초강대국이었습니다. 제국들이 보통 그렇듯이 앗수르는 주변국에게 조공을 강요했고요. 북이스라엘의 왕 호세아 역시 처음에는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나라가 약하니까요. 그러나 앗수르가 바벨론을 견제하는 틈을 타서 호세아는 애굽에 의지하면서 이제 앗수르에게 바치던 조공을 끊어버렸어요. 앗수르는 이것을 어떻게 생각했냐면 저거 반역이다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바벨론을 견제하느냐고 거기를 어떻게 할 수 있는 여력은 없었던 상황, 국제적으로 그런 정세가 있었던 거죠. 그러나 결국 앗수르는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고, 그러니까 바벨론을 눌러놓고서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고, 주전 722년에 북이스라엘은 완전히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이 사건을 단순히 국제정치의 결과로 보지 않습니다. 성경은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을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그의 언약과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모든 것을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로더라. 아멘입니까? 북이스라엘의 멸망은 단순한 정치적 사건이 아니라 언약 불순종의 결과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버리고 모세가 전한 계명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은 반드시 망하리라 하신 그 말씀이 이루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는 거죠. 호세아 왕은요, 자기 나라의 이익을 위해서 국제 정세에 편승해서 조공을 끊었습니다. 하지만 제국 앗수르의 위협, 결코 이스라엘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 상황 앞에서도, 그 문제 상황 앞에서조차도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뭘 의지했냐면 눈에 보이는 힘이 있어 보이는 것들, 애굽과 그것을 비롯한 그 주변의 일종의 동맹들, 뭐 이런 것들을 붙잡았던 거죠. 결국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의 길을 끝내 버리지 못하고 사망과 화해의 길을 걸었고 그 결과는 멸망에 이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 바로 앞장에 보면요, 열왕기하 17장 앞쪽에 보면 북이스라엘이 왜 망했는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본문 바로 앞에 히스기야 왕에 대한 이제 평가가 나오고, 그 다음에 샌드위치처럼 가운데 갑자기 또 다시 오늘 본문에 짧게 요약해서 보여주는 이 부분, 오늘 우리가 읽은 부분이 다시 반복해서 기록되고 있거든요. 왜 그렇게 기록했을까를 고민했습니다. 앞에 그렇게 써놓고 왜 또 썼을까? 이건 단순하게 반복하는 게 아니고요. 성경에서 뭔가 반복했다는 얘기는 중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이걸 통해서 한쪽에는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 언약을 버리고서 멸망한 북이스라엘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 뒤에 이어지는 다른 한쪽은 비록 어려움에 마주하고 있지만 다윗의 길을 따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아간 히스기야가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한 장치로 보입니다. 같은 시대, 같은 앗수르의 위기 속에서 두 나라는 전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이제 본문은 우리를 히스기야의 이야기로 데리고 가는데요. 그가 걸어간 길, 그리고 그 길에서 마주한 엄청난 위기를 우리가 함께 살펴봅니다. 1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히스기야 왕 제14년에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올라와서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쳐서 점령하매. 일단 왕의 이름이 바뀌었으니까 앗수르의 왕이 바뀌었다는 걸 알 수 있겠고요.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이제 유다의 북이스라엘은 이미 망했고 유다의 모든 견고한 성읍들을 점령했다, 이렇게 말씀은 기록합니다. 이건 단순하게 군사적 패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거든요. 모든 성이라는 게 뭐냐면 사람이 성을 쌓았다는 것은 우리가 안전하기를 원한다는 의미를 내포하잖아요. 그것을 빼앗겼다는 얘기고 중간중간에 요새를 빼앗겼다는 얘기는 더 이상 내가 의지할 것이 하나도 없어져 버렸다는 얘기입니다.
아주 절망적인 현실을 보여주는 거예요. 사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바로 앞에 열왕기하 18장 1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에는 남유다 왕 히스기야에 관한 매우 긍정적인 평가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히스기야는 제2의 다윗이라고 평가되고 있다고요. 그는 하나님만 의지했고 하나님을 따르는 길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열왕기하 18장 7절을 보면요, 하나님이 히스기야와 함께 하셨다고 기록해요. 그리고 그가 어디로 가든지 형통했다고 기록합니다. 근데 지금 상황은 형통이란 말에 어울리지 않는 상황처럼 보일 만큼 위태위태합니다. 히스기야 역시 앗수르의 왕에게 바치던 조공을 끊었어요. 이것은 북이스라엘의 호세아와 같이 끊었습니다만 그 이유가 완전히 다릅니다. 북이스라엘의 호세아는 자기의 이익을 위해서 끊었지만 히스기야가 조공을 끊은 이유는 이런 거였어요. 나와 우리 유다는 앗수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선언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앗수르가 얼마나 크든 큰들 우리 만군의 여호와만큼 크겠는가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지켜주실 것이라는 믿음 가운데 끊었던 겁니다. 그러나 이유가 어떻든 간에 앗수르가 보기에는 어때요? 남유다나 북이스라엘이나 다 반역한 무리들로 보였을 거예요. 그 결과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킨 앗수르는 이어서 남유다를 가만두지 않았던 것입니다. 앗수르의 왕 산헤립에 의해서 유다의 성읍들은 속수무책으로 무너졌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요새 라기스까지 산헤립의 손에 떨어져서 이제는 완전히 더 이상 의지할 게 없어져 버린 유다입니다. 그 산헤립이 라기스를 점령한 것을 얼마나 기쁘게 생각했는지 유적에 남아있다고 해요. 그 사건에 대해서 기록이 분명히 남아있습니다. 어쨌든 이때 히스기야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여러분이 히스기야가 한번 되어보세요. 도무지 감당할 수 없는 대군이 몰려옵니다. 소식이 들려오는 것은 정말 버티지 못하고 속수무책으로 떨어지고 있는 우리의 도시들입니다. 남은 것은 하나님의 도시 예루살렘뿐입니다. 철저한 무력감, 아무것도 남지 않은 상황, 사면초가 그야말로 풍전등화 같은 남유다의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는 두려웠을 겁니다.
그 절망의 자리에서 의지할 수 있는 분은 오로지 하나님밖에 없는 그곳에서 히스기야는 인간적인 흔들림을 보여줍니다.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의 왕 히스기야가 라기스로 사람을 보내어 앗수르 왕에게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나이다. 나를 떠나 돌아가소서. 왕이 내게 지우시는 것을 내가 당하리이다 하였더니 앗수르 왕이 곧 은 300달란트와 금 30달란트를 정하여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내게 한지라. 히스기야는요, 산헤립에게 사신을 보내서 잘못했다고 싹싹 빕니다. 그리고 달라는 대로 조공을 바칠 테니까 철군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산헤립은요, 히스기야에게 은 300달란트, 금 30달란트를 당장 바치라고 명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돈이냐면요, 오늘날 단위로 환산하면요, 은 10.2톤입니다. 금 1톤입니다. 당장 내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시세로 얼마인지 아세요? 금 1톤이 1618억 원입니다. 지금 시세로. 그것도 가공값 다 빼고 원재료값만요. 은 10.2톤은 188억입니다. 합해서 당장 얼마를 내놓으라는 거냐면, 지금 그 침공을 당하고 있는 이스라엘이, 지금 유다가 그렇게 지금 얼마나 돈이 있겠어요? 1806억 원을 배상금으로 내놓으라고 하는 거예요. 당장 말이에요. 히스기야는 야단났습니다. 성전 왕궁의 곳간, 보물 창고, 막 뭐 있는 것 없는 거 싹싹 긁어다가 꺼내놓고 다 산헤립에게 내줬는데 모자랍니다. 그래가지고 성전 문과 기둥에 입혀둔 금까지 싹 다 벗겨서 내줍니다. 그렇게 했다고 성경이 기록해요. 굴욕적인 외교를 통해서라도 어떻게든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 보려고 했던 나름의 그 히스기야의 어떤 시도였을 겁니다. 당장 이렇게 안 하면 예루살렘까지 무너질 것 같잖아요. 당장 살고는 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러한 시도에도 불구하고 상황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인간의 힘으로, 인간의 방법으로 붙드는 것들은 결국 무너질 수밖에 없음을 우리에게 명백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죠. 존귀한 광음의 성도 여러분, 북이스라엘의 호세아 왕도 남유다의 히스기야 왕도 그들이 왕이었다면, 그렇죠? 나라의 평화와 번영을 원했을 거예요.
그러나 이 둘 사이에는 매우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평화 번영을 위해서 무엇을 의지했던가, 바로 그 부분이 우리가 봐야 될, 주목해 봐야 될 대목입니다. 호세아는요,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했어요. 당시의 국제 정세라든지 애굽을 비롯한 반앗수르 동맹이라든지 이런 것들입니다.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이고 적어도 당시 상황에서는 최선, 적어도 차선이 되는 그런 어떤 전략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호세아가 붙잡은 것은 하나님이 아니었다고요. 그리고 그가 걸은 길은 하나님이 아닌 길이잖아요. 근데 묘한 게 이런 거예요. 생명과 죽음이 그 중간 어정쩡한 게 없잖아요. 살거나 죽거나 아닙니까? 그것과 같이 이게 복이냐 화냐 이것은 중간이 없어요. 두 개의 길인데 하나님이 아닌 길을 선택하는 순간 그는 어떤 길을 걸은 것이냐면 그냥 화의 길을 걸었습니다. 그 길은 우상을 쫓는 길이었고요. 자기의 욕구를 따르는 길이었습니다. 아무리 잘 포장한들 그런 길이었다고요. 뭐 호세아도 말할 거예요. 나는 나라를 위해서 그랬어. 하지만 이것을 열왕기하에서는 여로보암의 길이라고 말하고 신명기에서는 사망과 화의 길이라고 부릅니다. 그 끝은 호세아 당대의 멸망으로 맺어집니다. 히스기야 역시 같은 위기 상황에서 절망의 자리에 앉았죠. 같은 위협을 당했고요. 어쩌면 더 큰 위협을 당했을지도 몰라요. 근데 그는 이 이유를 보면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을 붙잡아요. 왜냐하면 하나님밖에 없으니까요. 의지할 수 있는 게 하나님밖에 없으니까요. 그는 말씀을 붙잡습니다. 이것을 열왕기서에서는 이제 다윗의 길이라고 말하고요. 신명기에서는 생명과 복의 길이라고 말합니다. 히스기야와 남유다는 위기로부터 건짐을 받았습니다. 히스기야가 왕으로 있는 동안 유다는 망하지 않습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그 사면초가의 상황에서 그 상황을 넘어서 돌파하게 하시는 것, 이것을 우리는 두 자로 형통이라고 말합니다. 생명과 복의 길을 걷는 사람들에게 위기가 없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그걸 넘을 수 있는 형통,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있다는 것이 우리의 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존귀한 광음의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삶의 성읍이 무너지고 우리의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없는 문제 앞에서 의지할 것 없는 순간을 만날 수 있습니다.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누구도 겪을 수 있는 상황이 바로 그런 절망의 자리입니다. 그래서 그런 일을 당했을 때 서로 돌보는 것이 성도의 삶이라고 우리는 많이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교회를 다니지만 말씀에 관심이 없고 기도하지 않으면 절망의 순간에 그대로 무너져 버리거나 눈에 보이는 다른 길을 찾다가 결국 호세아와 같이 사망과 화의 길로 들어서게 되고 결국은 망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지난주 말씀 제목이 그거였잖아요. 반드시 망하리라. 어떨 때요? 말씀을 붙잡지 않을 때, 하나님을 붙잡지 않고 다른 길로 갈 때 반드시 망한다고 분명히 말씀하시거든요. 반면 늘 하나님만 의지하고 말씀을 붙잡고 살아간다면 이러한 상황에서 잠시 흔들릴지라도 다시 돌이켜 하나님을 붙들고 말씀을 기억하고 생명과 복의 길을 걷게 될 줄 우리는 믿습니다. 이 복이 형통의 복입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와 같이 마침내 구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이 고난이 끝, 우리의 종착지가 아니란 말입니다. 이걸 통과했을 때 우리가 욥과 같이 고백할 거예요. 나의 가는 길 주가 아시나니 그 끝에 나는 순금과 같이 나갈 것이다. 이 믿음이 우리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신명기 30장 19절 하반절 이하에서는요, 이렇게 얘기해요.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그렇게 우리에게 강하게 권면합니다. 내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말씀을 듣고 따르고 또 의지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에게 우리 생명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주일마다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붙잡고 그것을 나누면서 또 확인하고 날마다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을 기억하고 이어갈 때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주님을 따라 걷게 되는 삶을 경험하게 될 줄 압니다. 오늘도 일상 가운데 보이는 힘이 아니라 내 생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붙드는 믿음의 길, 생명과 복의 길을 따라 살아가는 광암의 새벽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우리의 생명이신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생명이신 아버지 하나님, 위기의 순간에도 사람이나 세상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사망과 화의 길이 아니라 생명과 복의 길을 따르는 믿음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동행하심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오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